감사합니다.
개구리 다리.
유부?
유부?
유부 할까?
유부 넣어야 돼. 뭔가 여기 있을 것 같은데?
더 내려봐. 유부 피는 아니지?
유부다.
피? 피랑 다른 거 아니야?
아, 그래?
아닌가? 여기 있다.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<laughs> 두유피까지 하고 해도 돼요?
네?
돼요?
네.
주문해요?
네. 와우. 와우. <laughs> 개나대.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그녀의 가위질이 심상치 않다.
그냥 중간에 그냥 들어가는 애들은 무시해주세요.
어. <laughs> 고기를 싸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
잠깐 담궈놓고 한 십 초, 이십 초? 이따 먹어.
어, 음. 엄청난 각도. 지금 대박이야. 유튜버임 완전.
딱 딱 좋아?
어. 둘 다 일 단계.
맛있다.
음. <laughs> 아니, 근데 영케이 소스 맛있는데?
생각보다 괜찮다?
음, 난 맛있는데?
아, 이거 뭐 이 새끼들 빨리 치워버리고 싶어. <laughs>
너무 거치신 거 아니에요?
뭐야, 옷이 아닌가 봐.
속았다.
우리 왜 그렇게 서둘렀는가?
그렇게 서두르지 않았지만
<laughs> 맞음. 우리 먹고 뭐함?
한강 가자.
Let's go.
안 익었으면 어떡하지? 음.
좋았죠? 근데 우리, 우리 테이블 담당 맞습니다. 바로
미친, 내가 개구리 다리를 먹는 날이 올 줄이야. 아! 야, 진짜 많이 익었는데 너무? 이거 국자로 떠야겠다. 이거 너무 일, 익어버려가지고 이렇게 그대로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렇네. 빨간데 괜찮은 거야? 약간 고기는 빨가면 먹으면 안 된다는 게 정설 아니었어?
아니, 먹어도 될 것 같아. 오! 뭔가 새우는 냄새 나. 개구리 다리. 와우.
음. 생선 맛 나. 먹어봐, 맛있어.
응?
그지?
응.
그냥 새우 맛.
근데 식감이 좀 그런가 보다.
말랑말랑. 아구 같아, 아구찜.
응. 어, 레알.
그지?
응.
나 아구찜 진짜 좋아하는. 개구리 먹으면 되겠다.
어, 그래.
제법 배가 고픈데요?
내가 봤을 때 진짜 얼마 안 남았거든? 다른 거 먹는 시간에 고기를 먹어도.
음, 토마토. 맛있을까요? 아, 방금 고기 먹으라 그랬는데 토마토 이러고 있어.
미쳤니?
미안.
고기 먹어.
알겠어. 새우 한 잔은? 이건 봐줘라.
그건 드려도 돼요. 진짜니까. 어떠냐? 나의 화려한 무빙워크가.
무잉워크 같아요.
감사합니다. 결혼한다면 원필 대 영케이.
헉! 결혼한다면? 어, 고민돼, 고민하게 하는 질문이다. 완전 T와 완전 F.
아, 그래?
어.
<laughs> 전 영케이요.
완전 T라서? 나 물 좀.
날 웃겨주, 날 웃겨주는 남자가 좋아.
근데 뭔가 나는 결혼한다면 원필일 것 같은데.
왜? 결혼이면 영케이 아니야? 반대로? 연애면 원필이고?
아, 그런가? 성격만 봤을 때는 너 말이 맞는 것 같아. 연애는 원필이고 결혼은 영케이인 것 같아. 어, 이거 무한도전 노래잖아.
이게?
어.
왜?
스텝 떼요는, 스텝 떼요는 너의 유행어.
어어어어 맞다.
<laughs>
박명수가 그네 타면서 부른 거지. 유재석이 부른 거였나?
유재석이 그냥 분장실에서 부른 거.
아, 진짜?
어. 그네 타는 거는 에어컨.
아, 뭐야, 너 니 무덕퀴즈가.
에어컨.
에어컨. <laughs>
어, 진짜 예쁜데?
I love Seoul. 지금 한강이고요. 태연이가 네잎클로버를 찾고 있고요. 청경채 같은 거밖에 없다고? 도영 하이라이트 메들리를 듣고 있습니다. 노래가 정말 좋네요.
토끼풀, 이걸 토끼풀이라 하나?
What are you doing?
이 꽃밖에 없어. 네잎클로버나
오오오, 갑자기 이 미터 됐어요. 이 거인 뭐죠? 진격의 거인 같으세요.
초롱이.
사사게요, 사사게요, 신조 사사게요. 아, 나 이 노래가 제일 좋아.
나 처음 들어봐, 근데 사실.
이건 다 나왔어, 노래.
아, 그래?
어.
그러면 타이틀은 아닌가 보네?
음, 이거 타이틀 아니야. 이게 어떻게 타이틀이 아니야, 이게.
이게 타이틀이 아니라고?
말도 안 돼. 노래 너무 좋아해요.
헤헤. 고마워. 도영쿤 아리가또.
어, 아직도 찍어요?
네.
안녕하세요.
네. 어머, 눈이 너무 반짝이세요. 대박. 레전드. 눈이 너무 반짝거리세요.
내 반지를 보아.
레전드세요. 노래 좋다.
그러니까.
노래 너무 좋다.
영 점 오인가요?
네. 너무 좋아요.
이거 그거 같다. 여행 갔는데 애들 다 잘 때 나 혼자 깨어있는 짤. 너 자는 척 해봐.